방에 들어가면 스위치부터 찾게 되네. 계세요? 넓은 데인데 계십니까? 아무도 없나? 어? 이런 쥐. 어? 이 보니까 뭐든지 이 집안의 나쁜 일들은 저 쥐새끼 때문에 이루어진 것 같아. 일로와 이 새끼야. 어? 안 돼. 뭐야? 어! 아, 놀래라, 이 씨. 아, 뭐 책이 뭐 트랜스포머야. 왜 책이 왜 로봇처럼 서 있어? 아, 일단 충실해야지. 내가 할 일에. 센터 까기. 어? 일단 센터를 까야 내가 할 일이 생기니까. 뭐 없네. 센터 깔게 여기는. 아, 놀래라. 어, 발견. 하나 발견. 그렇지. 거울. 아, 거울이 아닌가? 끽끽거리는 방화범. 비명이 울린다. 누구도 놈들을 멈출 수 없어. 이대로 당할 것. 방화범을 안 와? 아, 들어가. 더 이상의 적은 없는데. 어, 무시라. 갈 데가 없네요. 다시 나가야지. 아, 그래, 밝은데. 그래, 여기 아까 왔던 데잖아. 다시 못 들어가지? 그렇지. 자, 열어, 열어. 이거 뭐야? 뭔 소리야 또. 열어. 열어, 열어. 이봐, 이전에 자네가 편지에 쓴 내용에 대해서 말인데 그리 걱정할 필요는 없을 거라네. 아이를 낳은 뒤에 여자는 묘한 행동을 하는 법일세. 호르몬 밸런스의 붕괴인지 뭔지 때문인지 우리도 처음 아이를 가졌을 때 안사람인 발레리가 무척 우울해했다네. 점심 식사로 뭐가 먹고 싶냐고 묻자 갑자기 눈물을 뚝뚝 흘리곤 했지. 곁에서 쭉 지켜봐 주면 곧 괜찮아질 걸세. 자, 무슨 일이 있어도 자네를 귀찮게 하지 않기로 약속한 건 알고 있네. 오랜만에 휴가를 푹 즐기게나. 하지만 일단 알고는 있게. 내 앞에 전화기는 계속 울고 있으며 주문이 사방에서 들어오고 있어. 자네는 뜨거운 감자라고, 이 친구야.
쇳불도 당김에 빼란 말이 있지. 뭐 가족이 우선일 법이지만. 법이지. 자네의 벗이자 대리인 토마스 올딩. 산후 우울증이 있나봐요, 와이프가. 거울. 거울이 참 많어. 야. 또 이렇게 또 쫄깃하게 만드는 부분인가 보네. 울지마. 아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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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 그냥. 잠겼네. 아이고, 울지 마세요, 아줌마. 뭐야.
Hello. It's about time for us to talk, don't you think? I mean, I've seen you in my house so many times, and yet I could never find the courage to face you directly. Not until now.
뭐지? 저한테 하는 얘기인가요? 주인공한테 하는 얘기인가요? 이게 남편한테 하는 얘기인가요? 남편이 모습을 볼 수가 없나, 집에서? 울지 마시고요. 잠시만 제가 갔다 올게요. 나 놀래키지 마세요. 잠겼어요, 아줌마. 열쇠도 없고 참말로. 열쇠 찾아올게요. 또 왜 또 이런 데야. 먹을 것도 없고. 어두워. 뭐 부비트랩 있고 막 그런 거 아니겠지? 없나 보다. 그냥 가. 아줌마 울음소리가 안 들려. 내가 닫았나? 문을 이렇게 빨리 닫아 내가? 저건 또 뭐야? 영어. 처음이 힘든 법. 죽였나 여자를? 부엌인데? 뭐 문이 막 지 혼자 팍팍 닫혀요.
아까 왔던 데라 센터를 또 까야 되나? 몽둥이. 불안한 또 사운드가 들리네. 어? 뭔 소리야? 어허. 뭔 소리야? 어? 뭐야? 쥐새끼. 저민 쥐새끼들 바삭바삭 두툼한 시체를 날 굶길 셈이다. 계속 고통을 한다. 아, 저민 쥐새끼들? 쥐새끼를 먹었나? 갈아줬나? 뭔 소리야? 누구한테 쥐새끼를 먹였나봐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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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소리야? 과일이 왜 떨어져? 아, 꼬챙이 들려 이거. 어! Oh my god. 오지마. 화면이 왜 이래? 잠시만요. 이 칼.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어허, 어허. 에헤, 이러지 마. 어허. 이러는 거 아니야. 어허. 뭐야. 야, 야, 아, 이거 어디 팍팍. 아, 소리.
First, I looked for a canvas.
이건 뭐야?
Not just any canvas.
이거는 그건데?
I had to find a knife. Not one of those bread ones. It needed to be as sharp as a razor. So I used a razor, in fact, and then carefully flayed the skin.
그래, 피부.
Booze helped keep my hand steady.
피부 조각이야, 이거는. 어디 딱 끼우는 건가 보다. 뭔 짓거리를 하고 사는 거야? 주인 양반. 여기 올리나? 피부 조각을? 아니지? 아, 어두워. 일단 문으로 나가자. 지금 여기 지금 탈출해야 돼.
그림방에 왔어 지금. 뭐야 또 이거. 아, 이거는 아까 내가 센터 가다가 발견한 사진들 모음집인가봐요. 앨범. 아직 많이 못 모았고. 이거 아까 얻은 거잖아. 아, 이거는 여태까지 찾은 거 그건가 봐요. 맞아. 아까 내가 아이한테 쓴 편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직 다는 못 모은 것 같고, 당연히 다 깨지라는데 모으진 못했지. 일단 또 뭐 이상한 소리가 나네 또. 나와, 하지 마봐. 벽에 있는 거 이런 것들 봐봐. 아, 이렇게 돌면서 모았던 게 여기 다 표시가 되나봐요. 이거 아까 다 센터 깠던 건데, 이거는 이거 뭐야? 심호흡해라, 기억해라, 넌 프로다. 힘든 건 처음 붙일 뿐, 나머지는 기세를 따라 진행할 뿐이다. 어려울 건 없잖아. 형태 없는 꿈. 닦어? 닦는 건가? 뭐야, 뭐야? 백조인가? 이거 뭐, 홍학? 홍학이잖아, 홍학. 일단 아직 다 아무것도 열지 못해요. 이것도, 끝내는 거. 중후하고 지금도 상실, 자업자득 이겠지. 끝내는 거. 이게 문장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아까는 없었는데, 하, 이건 뭐야? 이것도 아까 있던 거잖아. 나가자. 어우, 야, 이 음악 소리 무서워. 엘리베이터인가? 뭐 있는 거 아니겠지? 문 닫어. 타고 올라가자. 먹을 거 있는 건 아니겠지, 여기? 어디부터 가야 돼? 왼쪽? 아, 오른쪽으로밖에 못 올리네요. 왜 안 가?
왜 안 가냐고? 어? 엘리베이터가 올라가질 않았는데? 이렇게 해놓고 그냥 가는 건가? 잠겼는데? 어? 어? 아, 완벽하게 안 닫았나봐요, 문을. 강제로 열 수도 없고. 멈춰봐. 어? 난 봤어. PT에서 나오는 그 귀신처럼 생겼네. 못 내려가나? 아, 일단 올라왔으니까 내려가. 쫄지마. 아니, 쫄지마가 아니라 무서운 건 무서운 거야. 일단 조사할 거 다 조사하고 한 방씩 들어가자. 뭔 소리야, 씨. 어! 어, 깜놀이야, 이 개씨. 어, 진짜 깜놀이야, 이. 아, 어쩐지 저 털복숭이 그림 기분 나쁘다 했었어, 내가. 불 없어, 불? 아, 나 누가 쳐다보나 했네, 씨. 어떻게 지금 음악도 안 나오는데 깜놀 시킬 수 있지, 나를? 하, 일단 영어 좀 읽읍시다. <laughs> 네, 영어랜다. 안녕하십니까. 귀하가 힘들어하고 계시는 것은 잘 알고 있으며 부인과 귀하에게 대해 진심으로 동정을 금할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본건에 대해 이 이상의 연락은 그만두시길 바랍니다. 또한 저와 성 안나병원의 직원들은 저희들이 최선을 다했으며 부인을 할 수 있는 한 최대의 상태를 치료하였음을 보증합니다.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조직의 손상을 감안해 저희 병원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성과를 이루었다고 확신합니다. 귀하가 어떤 견해를 지니고 계시는지도 그리고 저희 병원에 대해 어떤 실망을 느끼셨는지 대해서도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제 동료 의사에서 욕설을 담은 편지를 보내는 것으로 사태를 해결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시는 점에 대해 유감을 표하고 싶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귀하가 상당한 정신적 압박을 받고 계시는 점을 이해하고 있으며 귀하가 이후 일절에 연락을 하지 않는다면 지금까지의 사건에 대해서는 불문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 동료와 가족 그리고 저 자신에 대해 재차 압박을 할 경우에는 적절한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심리적 지원을 원하시는 경우 귀하께서 처한 괴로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힘이 되어드릴 몇몇 전문가를 저희 병원 도우미를 통해 소개해드릴 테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귀하와 귀하의 부인에게 축복이 내리기를 기원하며 윌리엄 H. 그린 의학박사. 와이프가 정신이 나갔나봐요. 애를 낳고 산후우울증을 겪다가 정신이 나가서 지금 이런 사단이 벌어진 것 같아요. 여기 보면 그림들이. 아, 이 털복숭이. 어디서 음악이 또 나오고 있어요. 또 환장하겠네 참말로. 피아노 치지 마. 아, 저기 나중에 갈래. 나중에. 여기부터 갈래. 여기 아까 처음에 안 들었잖아. 이런 씨. 들어가. 피아노를 치시는 부인.
Why did you stop? That tune was perfect. Honey, please, just a little longer. At least until I finish painting this one part. Oh, don't make me beg.
남편이 피아노 치는 거 강요했나봐요. 그림 그리는 동안. 이게 뭐야? 또 그림이 또 왜 이래? 남편이 잘못됐나? 남편 밑에 뭐 있나? 갈 데가 없는데? 열 수도 없고. 뭐 있나? 아, 여기 열었네. 또 여긴 또 뭘까? 그림. 아, 일단 여기부터. 위층이다. 위층은 나중에. 한층 한층 조사해야 돼. 센터 가, 센터. 뭐 도전과제가 이렇게 달성이 잘 될까요? 뭔지 모르겠지만. 뭐야, 또 타는 소리가 나.
열어봐. 잠겼네. 에이씨. 올라가자. 뭐야? 불러고 있네, 저기. 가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어허. 사진. 남편이랑 아내 같은데. 가지마, 괜히 쓸데없이. 여기 길이 있으니까 일로 가자. 에헤이, 또 이런다, 또. 애 울리지 말라고. 그랬죠? 아이고, 씨. 어허. 어허. 제가 밝은데 살자, 우리가. 어두운데 살지 말고. 보자. 일단 또 센터. 도둑이면 도둑답게 우리가 또 충실해야지. 아, 다 열어. 완벽하게. 주의해야 할 징후. 이하 기재된 목록은 종합실조증의 증상으로 가장 흔히 보여지는 징후들의 일람입니다. 종합실조증은 통상 15에서 25세인 사람에게 주로 발견되지만 보다 고령의 환자가 본 질환에 걸린 경우도 알려지고 있습니다. 또한 본 증상들은 종합실조증 특유의 증상이 아니며 기재된 증상이 있다고 반드시 종합실조증에 걸렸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적절한 진단을 행하려면 자격증인 전문가, 심리학자나 정신과 의사를 방문해 주십시오. 표정이 공허하고 멍하니 허공을 바라본다. 네. 무의식적인 안면운동. 네. 불면증, 미확인, 비정상적인 동작이나 자세, 항상. 활동에서 기쁨을 느낄 수 없음. 정확함. 몰개인화, 이게 무슨 뜻이야? 어색하고 서투른 동작. 아마 사고 때문임. 화를 잘 내고 성질이 급함. 수동적인 공격성에 가까움. 동기의 결여, 네, 자살 충동. 와이프가 심각하네요, 지금.
상태가 매우 심각해. 식탁보. 여기 막혔네? 쥐가 먹었나? 저기 또 왜 저래? 저기 또 개판이야 왜 또. 일단 저기는 센터 깔 거 까고 여기부터 갈게요. 아니야, 저기부터 가자. 아, 여기도 열어. 이건 뭐 도둑으로 몰려갖고 이거 game over 되고 그런 건 아니겠지? 못 가네? 각오를 해라. 아까 어이씨. 각오를 하라고? 무슨 각오? 놀랄 준비를 하라고? 조사, 조사. 조사 모드. 지구본이 있고, 지구본 아까 있던 건데. 잘 돌아가고. 뭐 없어. 이거 뭐야, 그림. 야, 그림 삭막하네, 이거. 뜯어먹고 있어요. 길이 없네. 깔 센터도 없고. 갈 길은 여기밖에 없다. 어두워. 오! 왜 이래, 왜? 무슨 일이야? 아, 놀래라, 이씨. 개판이 됐어.